Incrementar la cuota de mercado de exportación de alfalfa a Corea del Sur es el objetivo de la visita comercial inversa que se realiza estos días en los campos de nuestra comunidad. Tocan la alfalfa, preguntan mucho y lo graban todo.
Les gusta mucho este tipo de, de actividades, son muy interesantes ya que ven de primera mano, ¿no?, cómo, cómo se trabaja en España, ven el producto.
요번에 스페인 조사료협회 초청으로 갔다 오셨죠?
Son
예.
스페인에.
potenciales clientes para la alfalfa aragonesa,
어떤 지역에 다녀오신 거예요?
아, 스페인 중부의 사라고사라는 지역입니다.
por eso varias empresas les están mostrando su forma de trabajo.
원래 알팔파 재배로 유명한 데 맞죠?
예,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주변에 그 업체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예.
미국 남부의 엘센트로 지역처럼 그 공장들이 밀집해 있었습니다.
Algunas cooperativas ya venden a Corea del Sur, pero todavía es un mercado por explotar.
어. 되게 더운 기후인가 보죠, 그쪽이?
Pues nuestra idea sería por lo menos intentar llegar un diez por ciento de la cuota de mercado que hay en Corea, ¿no?
예, 보통 이제 알팔파 나오는 지역들이 굉장히 건조한 지역들이고
예.
Incluso un poquito más.
그 온도가 미국 남부 캘리포니아
Actualmente ahora yo creo que estaríamos en un cuatro y medio.
Representan a compañías coreanas de leche o pienso.
근처처럼 굉장히 건조했습니다.
요게 그냥, 그냥 트레일러죠.
예, 그냥 트레일러입니다.
그냥 이 받아서만 가는 거고, 저거는, 예.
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요 라인에서 바로 그 bale, big bale로 만들어 버립니다.
예. 그렇죠. 그러면 이, 이게 일단 자연 건조는 일부 한 거네요.
근데 미국보다는 기후가 안 좋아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비가 안 오는 기간이 길어서 일주일 이상 건조를 시킬 수 있는데 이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비가 조금 자주 내려서 그 관계자들 말로는 한 이, 삼 일 정도 건조한다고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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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보시면은 요게 이제 전에 있던 제 영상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수확할 때 이게 일단 커팅하고 이렇게 쭉 가면서 일단 커팅 해놓고, 여기서 이제 tethering 과정, tethering 과정을 해갖고서는 풀을 이렇게 양옆으로 쫙 펼쳐놓고, 또 펼쳐놓은 이후에 또 뭐 며칠 있다가 또 다시 한번 또 펼쳐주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서는 건조를 일부 한 다음에, 뭐 어쨌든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것들은 외국으로 수출할 거는 아니니까 어, 보통 이제 사일리지 형태로 만들거나 이렇게 하니까는 건조
표면적으로 넓게 해서 안에 있는 것보다 안 마르잖아요. 펼쳐서 원활히 건조될 수 있게 이렇게 하고서 또 위에가 마르면 또 밑에 거 안 마르니까 다시 한번 또 두 번 뜯어를 해야 두 번도 하고 앞뒤를 안에 있는 거는 위로
이거는 몇 년식이에요?
과정이 그렇게 오래 필요는 없는데, 그러고 나서 이 라이, rake 기계, 요 rake 기계로 이렇게 모아놓는 거잖아요.
어, 언제 사셨어요? 이천구 년. 아, 좀 오래돼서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아까 봤던 과정은 일단은 요런 식으로 해갖고 모아놓은 거를 집초를 하는 거네요.
예.
예, 맞습니다.
어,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열풍 건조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따로 그렇게 자연 건조 시간을 오래 두진 않는 것 같고요.
네. 음,
미국이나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연 건조 과정을 주로 하기 때문에 그 날씨 좋은 좋은 때를 맞춰가지고 자연 건조 과정을 스페인보다는 더 오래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보통은 요렇게 이제 집초를 하는 과정에서 baling을 해버리는데, 요거는 이제 어쨌든 그 인공건조 과정을 거칠 거기 때문에 프레스가 되면 안 되니까 요렇게 그냥 트레일러에다가 그냥 실어서 옮기는 거네요.
예, 바로 해버립니다. 예, 예. 실는 방법. 예,
요것도 그냥 옮기는 기능만 하고 있는 거죠.
예, 옮기는 기능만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요렇게, 요렇게 만든 거를 이쪽 공장으로 갖고 와갖고 여기다가 야적을 해놓고,
예, 품질별로 분류해갖고 야적해 놓은 다음에 요 원료 투입구에 투입하게 됩니다.
네. 음, 비가 오늘 텐데 요거는 그냥 바깥에다 놔뒀네요.
관계자들 말로는 그날 수확한 거는 그날 다 사용한다고 했는데 저희가 그날 봤을 때도 오후에 방문했을 때도 남아있는 게 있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관계자들도 말을 전적으로 믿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음,
This factory is special for short fiber. We can we can make long fiber and short fiber both, but this is special for short fiber. And we have two systems for feeding the
여기는 뭐 하는 데예요?
여기는 지금 알다라 공장인데 small bale 만드는 공장입니다.
예.
Because there is some markets that normally the chopper is for the straw. Yeah, because there is some markets that they want uh, three centimeters. Because for the cows,
어,
Small bale 만드는 공장인데
uh, for cows,
네.
그날 방문했을 때도 공장이 다른 펠렛 공장들은 돌고 있었는데
calves, and we are uh,
네.
요 라인은 돌고 있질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방문이 좀 직접적으로 제품을 생산하는 걸 볼 수는 없었습니다.
그 여기 보러 가셨는데 여기가 투입구인가요, 그러면?
예, 여기가 big bale 투입구입니다.
아, big bale을 넣어서 들어가서 이제 자르는 거예요?
예. 예, 들어가서 다시 한번 세절한 다음에 다시 그걸 압축 공정 해가지고 한국에 맞는 small bale로 만드는, 만드는 과정입니다.
네. 네. 어, 요거는 이제 이게 이게 주 포인트잖아요. 스페인 건초의 포인트, 건조기.
예, 스페인 건초 사업의 핵심.
그죠? 인공건조 하는 거. 이게 뭐 여러 가지 공장을 방문하신 거를 제가 영상을 좀 짜기를 했는데, 요, 요렇게 들어가서 이게 돌면서 어떻게 이제 앞으로 밀어주는 건가요? 아니면 안쪽이 스크루처럼 돼갖고서는 이제 타고 가는 건가요?
아, 저희도 처음에 스크루처럼 돼 있는 줄 알았는데 그 계속 원통 방향으로 격자식으로 돼 있고 돌면서 열풍이, 열풍이 이제 뒤에서 앞으로 붑니다.
네. 네. 네.
그래가지고 풀이 떨어지면은 그 더운 공기가 앞으로 밀어주니까 풀만 앞으로 떨어지고 무거운 돌들은 이제 밑으로 떨어지고 그런 과정을 계속 반복해가지고 앞으로 계속 보내, 보내고 있었어요.
네. 네. 음. 어, 이게 이제 돌 걸러내는 과정이죠.
예, 여기 이제 돌, 돌 밑에서 걸러내는 거죠.
이게 이게 미국 프레스 그 과정에는 없는 과정이잖아요.
전혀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물질 제거에는 스페인 건초가 좀 탁월한 면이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어쨌든 이제 열풍으로 건조를 하니까는 그 뭐라 그러지? 습도는 moisture는 수분은 확실하게 맞추겠네요.
확실하게 맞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전 베일을 다 검사를 못하기 때문에 저희가 생산된 거 일부는 확인할 수 있지만 모든 베일을 확인을 못하는데 스페인은 모든 확인, 베일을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대신에 단점은 이제 열풍 건조 방식을 하다 보니까 잎과 줄기가 좀 분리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음, 음, 네. 아, 그리고 이제 뭐 작은 입자가 작은 것들은 이제 이물 이물질이 아니라 이제 먼지 같은 걸로 이제 빠져버리는 거죠.
예.
요거를 하면서 이제 집진기들이 보니까는 많이 설치가 돼 있던데 집진기 쪽으로 해갖고 원료의 손실이 좀 많이 있겠네요.
예. 예, 그런 것도 있고 제품 생산 과정에서 돌도 계속 빼지만 그 먼지도 계속 제거하는 과정이 있어서 최종 제품이 미국보다는 확실히 좀 깨끗하긴 했습니다.
네, 네, 네. 어, 그래서 요- 요렇게 이제 건조 과정을 이제 오 분이죠, 보일러.
예.
건조 과정 지, 저, 지나간 다음에 지금 이 사람이 보여주는 거는 그 과정에서 빼낸 이물질들, 큰 돌이든 작은 돌이든 이게 어- 어쨌든 밭에서 수확을 하다 보면은 돌멩이가 낄 수밖에 없는데, 예, 근데 여기는 이제 어떻게 보면 공정 자체가
예. 예, 이물질이 들어갈 수밖에 없죠.
The big one and the small one too.
좀 굉장히 이 기계 의존도가 높은 거네요, 그죠?
예.
Okay, this is very important because all our products of the
그래서 이 관계자들도 굉장히 이 과정에서 자신감을 있어 해, 했는데, 이제 미국하고 차이는 미국은 이물질을 이제 나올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이제 소비자가 인정하고 가야 되는 부분이다 하고 있지만, 이제 스페인 건초 관계자들은 이제 요거를 이물질 제거하는 게 이제 자기의 품질 관리의 한 부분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자랑을 하죠.
음, 네, 예, 예, 예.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사실 우리가 그 건초를 받았을 때 굉장히 그 부스러지는 것들이나 이런 게 많잖아요.
예. 한국 사람들이 우려하는 거는 이제 그 남쪽 풀들, 미국 남쪽 풀들 안 좋아하는 게 이제 잎이 바스러지는 건조한 그런 거였는데, 스페인 건초는 과, 만드는 과정에서 아예 이렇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그, 네, 음, 음,
그 필드에서 봤을 때 풀은 굉장히 품질이 좋았는데 그거를 이렇게 건조해 버리면서 저희가 조금 선호하지 않는 제품으로 만들어 버렸죠.
네. 가루가 많이 나오죠. 예. 우리나라 농부들은 별로 안 좋아하시죠.
예, 우리나라 농부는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그렇게 해서 이게 baling 과정을 거쳐갖고 포장이 되는 거네요.
Compact
그죠?
예, 맞습니다.
the,
여- 여기는 baling 해서,
예, 최종 제품 bale,
the, the product,
예.
최종 제품 이제 라베, 랩하는 과정.
and then we, we are uh, doing the bales, we strapping the bales, and we wrapping the bales. So it's, it's an easy line, no, not, not, not complicated.
음.
여기는 이제 안소라는 공장의 포장 것 같아요.
지금 나온 베일에
예.
저는 이걸 기계로 하는 줄 알았더니 사람이 다 일일이 끼우더라고요.
요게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도 그렇고
포장을 씌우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스페인에서도 그렇고 저 슬리브라는 저, 저걸 안 씌우려고 많이들 하는데, 이제 중국에서 하도 이제 물량 주문이 많다 보니까 요거 도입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음, 요게 베일 기계라고 봐야겠네요.
예.
네, 지금 여기 안에
이쪽에서 이제 압축이 쭉쭉쭉쭉 되는 거예요.
압축해서 예, 나오, 나오는 거죠.
원료들이 이렇게 baling 되기 직전 모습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밑으로는 이렇게 레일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또 이제 다른 공장. 저분이 이제 그 뉴스 기자신 것 같죠?
예, 예, 그날 지역 방송국에서 나와가지고 같이 저희 한국 수입업자들이 왔다고 같이 촬영을 했습니다.
예. 음, 네. 요거는 이제 요 wrapping 기계인가요?
예. 그 wrapping 기계들이 고장이 많이 나는데 그날도 저희 갔을 때도 고, 고장이 계속 났었습니다.
네. 네.
여기는 이제 상차하는 건데 지금 wrapping을 안 한 상태로 상차하는 것들은 그 내수용인 거죠?
예, 상차하는 겁니다. 아닙니다. 이것도 수출용이라고 하는데 중동이나 중국 지역도 이제 각 선호하는 제품들이 틀려서 big bale로 저렇게 그냥 저 제품 그대로 들어오는 걸 또 선호하는 데가 있다 그래서 예, wrapping하지 않고 그냥 저렇게 싣고 있어요.
어, 예. 어, wrapping하지 않아도요? 음. 근데 확실히 실을 때도 가루가 많이 날리긴 많이 날려요.
예. 제품 자체가 벌써 뭐 크기가 짧, 초장이 짧아가지고 먼지가 많이 나요.
어,
미국에서도 이렇게 big bale 형태로 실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는 요런, 요런 기계들이 없었는데 요번에 스페인에서 오면서 이, 이 기계들이 지금 다 있었거든요.
네. 어,
이 업체마다.
아, 이렇게 아, 위에서 밀어주는 거예요?
예, 저런 개조한 것 같은데 저런 방식으로 아예 요게 기계들이 많은 거로 봐가지고 요런 방식으로 수출이 잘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요거는 저 알팔파예요. 네. 알팔파 그 저 half cut 어 나포사 거더라고요.
예.
아,
이게 미국산하고 틀린 거는 스페인산 같은 경우에 좀 잘 부스러지는데 미국산 같은 경우에 처음에 bale하고 나서 big bale에서 바로 half cut으로 만들 때부터 압축이 되게
네.
아, 와우.
심해가지고 잘 안 떨어지거든요.
음.
안 떨어지긴 하는데 스페인산은 조금 더 쉽게 떨어지는 것 같긴 했습니다.
음.
초장이 좀 짧, 짧긴 짧고요.
근데 옛날에 예전에 이제 스페인산을 쓰셨던 그 조합분들은 말씀하시는 게 잘 안 떨어진다.
예.
예, 풀리질 않는다. 이게 뭐 티엠알 공장에서 원료를 투입을 했는데 막 굴러다닌다. 요거하고 요게 이제 fescue hay.
예.
이제 스페인산 fescue hay인데 fescue hay는 우리가 쓰는 fescue 짚이 종자를 떼고 난 거라면 요건 이제 종자가 붙어 있는 형태죠.
예, 종자가 붙어 있는 형태죠.
예. 이제 요건 이제 좀 이 미국산 fescue 짚보다 어떻게 보면 좀 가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전체적으로 미국산보다 굉장히 가늘었고요.
네.
그 미국산이랑 비슷한 그 농가들도 있었는데 그 농가는 열네 개 업체 중에 거의 한 두세 개 업체 정도밖에 못 받고 대부분 fescue hay가 미국산보다는 가늘었습니다.
네. 음, 음.
이곳도 또 한국 농가에서 좀 비선호할 수도 있는,
음, 예전보다 훨씬.
안 써, 안 써보시던 거니까.
예, 그것도 그렇고 너무 얇다 보니까.
이게 또 단백질 함량도, 예, 예. 부스러지고 가루가 많다 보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유, 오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